불 이거 어떻게 붙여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하얀 거 이거 예전에 됐는데? 이렇게 되나? 오, 됐다! 어, 이거네. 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카퍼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면 바로바로 지옥문 방어막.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지옥문, 네, 그, 뭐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대부분 아실 텐데, 어, 배드워즈에서 지옥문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사각하게 둘린, 두른 다음에 그 안에 침대를 두고 이제 엔더 포탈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엔더, 어, 지옥문, 그러니까 지옥문 이제 엔더 포탈이 아니라 지옥문, 지옥문, 지옥문 방어막이 나오는 거죠. 지옥문 방어막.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처음부터 혼자서 하면 이게 절대 안 돼요. 이게 보니까 일 대일 솔로 버전은 진짜 게임이 빨리 끝나가지고 최대한 늘리려면은 삼 대 삼 아니면 사 대 사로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삼 대 삼으로 들어온 상태고, 이 친구들은 제가 봤을 때 누가 봐도 공격하는 공격형 캐릭터들은 아닌 것 같으니까 바로 에메랄드나 먹으러 갑시다. 이게 뭐 어떤 식으로 막은 건지는 감이 안 오는데 예전에 비해 안 되더라고 하더라고요. 한 여덟 칸 정도 되면 끊긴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 여덟 칸 정도는 쉽게 할 수 있다 정도죠. 이 친구 계속 저만 따라다니는데 에메랄드 제가 다 먹고 있네요. 미안하다. 일단 초반부터 스무스하게 음, 에메랄드를 먹었습니다. 이제 이걸로 조금씩 방어를 하기 시작하면 돼요. 어? 잠시만. 이거 올 것 같은데 느낌이? 옐로우 애들이, 아니 씨, 뭐야 이거. 왜, 왜, 왜 이거를. 야 잠깐만, 이건 아이 그치, 저게 뭐 티엔티로 깨지지도 않고 좋긴 한데 너무 효율이 안 좋잖아. 제가 봤을 때 이 친구는 굉장히 못한 친구예요. 일단. 어, 아닌가? 야, 나와봐줘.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걸 왜 가려. <laughs> 아 진짜. 아, 저 옐로우 애들이 계속 오니까 이거 얘네들한테 방어 못 맡겨. 얘네 진짜 못해. <clears throat> 그래갖고 일단 옐로우부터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깜짝이야. 오케이, 일단 갑시다. 이 친구, 오, 어, 야야! 너 왜 돌아왔니? 너 왜 돌아왔니? 너 그 공격하러 가는 거 아니니? 오케이, 가자 일단. 가자, 가자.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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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너무나 좋습니다. 뭐 얘 한 명밖에 없네. <clears throat> 얘 한 명밖에 없네. 덤벼. 오케이. 이지하네요. 이지. 아주 좋습니다. 자, 아무도 지금 에메랄드를 안 먹고 있어요 지금. <clears throat> 지금 한 두 개씩 쌓여있을 것 같거든요. 네, 행복회로 들어갑니다 지금. 쿵짝짝 쿵짝짝 어디 있을까요? 오, 두 개, 두 개 좋아요. 오, 네 개네. 뭐야? 우와. 오, 뭐야, 네 개. 오, 뭐야, 네 개 쌓을 수 있는 거야 이거? <clears throat> 어, 내, 내가 알기로는 네 개는 못 쌓이는 걸로 아는데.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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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좋고요. 어, 네. 어, 잠시만. 남는데 에메랄드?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씨, 두 개 더 필요하네? 아, 일단 만들자. 아, 티엔티를 일단 부수자. 티엔티. 이상하지 않아요? 어, 아, 잠시만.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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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이거, 이거. 흑요석, 흑요석. 흑요석. 아니야, 어, 그래. 이거 흑요석, 흑요석. 아니, 이 새끼야, 흑요석 한다고, 흑요석. 새끼야, 흑요석! 켜봐. 아, 또 안 붙었어. 아, 이거 어떻게 붙여, 물? 물 이거 어떻게 붙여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하얀 거 이거 예전에 됐는데? 이렇게 해야 되나? 오, 됐다! 어, 이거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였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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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이번이 마지막이다. 가자. 그곳으로. 어? 왜 안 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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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왔다, 왔다. 뭐야? 뭐야? 어, 이 새끼. 오케이. 아, 이거 우리 불 꺼졌다. 어? 아, 진짜. 아, 진짜. 나 뭐해, 진짜. 아니, 진짜 이거. 아니, 진짜 나 뭐하냐고.
조심할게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이지. 오케이, 오케이. 승리했어요. 이야, 드디어, 아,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 길고 긴 컨텐츠가 드디어 끝났어요.